그러니까 모르는 거야, 사람이. 그지? 뭐 아니면 뭐 편의점 갔다가 콜라 사러 갔다 총 맞을 수도 있을 거고. <laughs> 에이, 그렇게 생각해야지 뭐. 그지? 예. 참. 그게 선생님이 그게 그냥, 그러니까 많이 경험해보고 많이 봐야 되는 게, 그냥 내가 우연찮게 뭐 어딘가 봤다가 그 유학 박람회를 이제 간 거야. 코엑스인가 뭐 어딘가에서. 그래서 다 가서 이제 하다가 봤는데 너무 좋은 거지. 그래서 내가 막 알아보고 막 준비하고 막 했지. 그래서 어떻게 운 좋게 됐는데, 오. 자, 보겠습니다. 30번. 자, 이런 것을 갖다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이제 로피탈 도형이라고 합니다. 아직 여러분들이 아직 30번 못 봤을 거예요. 동그라 봤냐? 읽어봤어? 아, 읽어봤어. 기대. 읽었어?
읽어봤어.
아, 읽어봤어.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읽어봤으면 됐어. 읽어봤으면 됐어. 자, 뭐냐면 뭔가 도형이 계속 반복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얘네는 무조건 뭐 찾는 겁니까? 닮은 비 찾는 거예요. 무조건 닮은 비. 같은 도형이 계속 반복되는 거잖아. 그죠? 뭐 이런 거 있잖아. 원, 안에 사각형, 또 원, 이렇게 원, 다 만나고 또 사각형, 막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것들, 그죠? 삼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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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그런 것들이야, 그런 것들. 그죠? 그러면 얘 문제 한번 잘 볼게요. 뭐 가게가 직각이고 쭉 나왔단 말이야. 자, 이랬을 때 마지막 딱 보면 P, 그러니까 중간쪽에 보면은 뭐 1대1 뭐 이렇게 되는데 어쨌든 마지막에 뭐냐면 얘가 N번 갔을 때 PN, BN 대 PN, CN이 1대 N이래요. 그렇네. 그럼 얘가 1대 N이라고요. 그죠? 이게 1대 N이라고. 알았어. 자, 이랬을 때 PN, BN, PN, BN. 그죠? 1 되는 쪽이, 요 1 되는 쪽이 여기죠. 뭐 그냥. 그죠? 여기 쪽이 AN이라고요. 여기 AN이라고. 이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A, 문제에서 AN이 나왔잖아요. 그럼 얘가 AN이라는 것은 얘는 어떻게 된 거야? 얘는 이쪽은 1대 N. 그러면 1대 N. 여기다 N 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 N, AN 이렇게 되겠죠. 그럼 잘 봐봐. 그럼 내가 얘를 갖다가 닮음을 찾아갈 때 이런 거 같은 사용했죠. 무조건 프랙탈 도형 닮음 찾는 거야. 무조건 닮음 찾는 거야. 그럼 뭐 할까요? 이렇게 할까요? 지금 주어진 게 이거잖아. AN하고 이거 주어졌잖아. 그럼 당연히 이걸 끼는 거죠. 그럼 이렇게 돼 있는 게 요 도형밖에 더 있어? 이거죠, 이거. 그죠? 그럼 여기 안에서 그 다음 닮음 뭐 찾을까요? 이거 하면 됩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얘 대 얘는 얘 대 얘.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럼 봐봐봐. 아, 그래? 그럼 여기 뭐 되는 거야? 이게 AN이고 그 다음이잖아. 얘가 PN 플러스. 그럼 뭐야? 얘가 AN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게 AN 플러스 1이야. 그러면 얘가 AN 플러스 1이면 얘가 뭐 되는 거야? 이게 N 플러스 1, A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응, 이거잖아. 그러면 여기 뭐 되는 거야? 얘 빼기 얘 이렇게 되나요?
얘는 끝났네. 뭐야? 얘 대 얘는. 이런 거 진짜 쉽게 쉽게 보려고 하고 자신감만 갖고 가면은 의외로 진짜 4점짜리 그냥 완전 개 타는 겁니다. 30점, 30번이잖아. 그죠? 봐봐. AN 대 N, AN은 얘 대 얘, A, N 플러스 1 대 얘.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얘 전체에서 요거 빼면 되잖아. 그죠? 이건가요? N, A, N 빼기 N 플러스 1, A, N 플러스 1. 그죠? 게임 끝났네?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 그죠? 그럼 뭡니까? AN하고 AN 플러스 1 관계식 나오겠죠. 그죠? 그럼 얘가 지금 보니까 마지막에 구하고자 하는 게 뭐였냐면 이거였단 말이야. 구하고자 하는 것은 limit n이 무한대 갈 때 <clears throat> AN 플러스 1분의 AN이잖아. 그럼 AN 얘 관계식인데, 뭐야? 여기 있잖아. AN하고 AN 플러스 있잖아. 그죠? 관계식. 그냥 쭈르륵 계산하니까 얘 뭐 나온다? 그냥 내항이고 외항이고 해서 연산한 겁니다. 연산하니까 뭐 나오냐면 이렇게 나옵니다. AN분의 AN 플러스 1이 뭐야? 2n 플러스 1분의 n 이렇게 나오잖아. 그죠? 근데 뭐 한 거예요? 그럼 얘 역수 취하면, 얘 역수 취하면 결국에는 n에 2n 플러스 1의 limit 씌운 거 얼마죠? 2. 이거 연산하면. 그죠? <laughs> 별거 아니에요.
뭐 이게 다예요?
그래, 아 진짜라니까. 이런 거야. 이런 거, 이런 거. 모의고사는 또 이런 거야. 자, 30문제 중에서요. 17문제, 16에서 17문제가 4점짜리입니다. 그럼 16문제가 4점짜리면 그중에 8문제가 이런 것들이야. 3점보다 쉬워요. 이런 4점짜리 맞춰야 되는 거야. 범죄, 그지? 이런 거 중학교 때 하지 않았냐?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비례식. <laughs> 내항이고 외항이고.